혹시 머릿속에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하는 앱 아이디어가 있는데 코딩? 그거 하나도 몰라서 그냥 접어두신 적 있으세요? 자, 오늘 제가요, 코딩 한 줄 없이 그 아이디어를 딱 두 시간 만에 진짜로 내 폰에서 돌아가는 앱으로 만드는 거의 뭐 마법 같은 과정을 싹 다 보여드릴게요.
그쵸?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개발이라는 이 엄청나게 거대한 벽 앞에서 어디서부터 해야 하지? 하고 막막했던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그 좌절감, 이제 진짜 과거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네, 바로 이거죠. 오늘 우리가 할 일이 바로 이거예요. 그냥 상상에만 머물던 걸 현실로 끌어오는 거죠. 그것도 아주 강력하고 완전히 새로운 방법으로요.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볼까요? 아이디어에서 앱으로 가는 길. 이 놀라운 여정을 좀 더 실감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아주 개인적이면서도 또 의미 있는 불안일기라는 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매일매일의 솔직한 감정을 기록하는 온전히 나만을 위한 비밀 공간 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뭔지 아세요? 바로 로그인도 필요 없고요. 내가 쓴 모든 기록이 어디 다른 서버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오직 내 휴대폰 안에만 저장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가장 내밀한 이야기니까 프라이버시는 정말 절대적이어야 하잖아요.
우리가 오늘 사용할 기술이 바로 이겁니다. No-code, low-code AI 개발. 이름이 좀 어려워 보이나요? 전혀요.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가 뭐 어려운 코드를 막 외우고 타이핑하는 대신에 마치 레고 블록 조립하듯이 눈에 보이는 도구들을 가지고 에이아이랑 대화하면서 앱을 뚝딱 만들어내는 방식이에요.
자, 그럼 이 마법 같은 일을 실제로 가능하게 해주는 우리의 toolkit, 그러니까 연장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 여정에 꼭 필요한 핵심 도구, 딱 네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와, 이거 보세요. 각 도구의 역할 분담이 정말 기가 막히죠? 자, 스티치라는 스케치북에 앱을 이렇게 만들어줘 하고 그림을 그리듯 디자인하면요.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라는 천재 coder가 그걸 진짜 코드로 번역을 해줘요. 그리고 Antigravity라는 작업대에서 살짝 다듬은 다음에 Vercel이라는 발사대로 세상에 빵 하고 쏘아 올리는 거죠. 근데, 근데 여기서 제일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모든 게 전부 공짜라는 겁니다. 무료예요.
자, 이제 이론은 충분하고요. 본격적으로 앱의 생명을 불어넣는 핵심 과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도구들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면 아마 입이 떡 벌어지실걸요?
전체 과정은 보시는 것처럼 딱 네 단계로 아주 간단해요. 먼저 앱이 어떻게 생겼으면 좋겠는지 디자인하고 그걸 에이아이한테 보여주면서 자, 코드로 만들어줘 하고 요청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부적인 거 좀 다듬고 마지막으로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하면 끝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내리는 실제 명령이에요. 무슨 복잡한 코딩 언어 같은 게 아니죠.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로 우리가 원하는 걸 설명해주면 되는 거예요. 있잖아, 좀 따뜻한 파스텔 톤으로 불안일기 앱 유아이 만들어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로그인 없이 사용하게 local storage 써서 데이터는 무조건 사용자 폰에만 저장되게 해줘야 돼. 바로 이렇게요.
바로 이 지점이에요. 우리가 그냥 말로 툭 던진 이 몇 마디가 저렇게 복잡하고 정교한 전문가들이나 쓰는 코드로 순식간에 바뀌는 이 순간. 이게 바로 no-code AI 개발의 진짜 마법인 거죠.
물론 에이아이가 한 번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만들어주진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혹시 버그가 있거나 아 맞다, 삭제 버튼을 안 만들었네 싶을 때도 그냥 또 말로 하면 돼요. 에이아이한테 여기에 삭제 버튼 하나만 추가해줘. 이렇게요. 정말 쉽죠?
자, 이제 앱이 거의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걸 내 컴퓨터에서만 볼 게 아니라 어떻게 세상에 공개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가슴 벅차고 신나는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 보시죠.
그러니까 내 컴퓨터에서만 보이던 앱을 친구한테도 보내주고 밖에서도 쓰려면 진짜 인터넷 주소가 필요하잖아요. 바로 Vercel에서 명령어 딱 한 줄만 입력하면 순식간에 전 세계 어디서든 접속할 수 있는 나만의 앱 주소가 짠 하고 생겨납니다.
근데 여기서 마지막 마법이 한 번 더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만든 이 웹앱을요, 마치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은 진짜 앱처럼 휴대폰 바탕화면에 아이콘으로 설치할 수가 있어요. 이걸 전문용어로 Progressive Web App, 줄여서 피더블유에이라고 부릅니다.
설치 방법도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휴대폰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방금 만든 내 앱 주소로 들어가서요. 공유나 메뉴 버튼 누르고 홈 화면에 추가 딱 이거 하나만 눌러주면 끝! 방금 전까지 제 머릿속에만 있던 그 앱 아이콘이 내 휴대폰 바탕화면에 짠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와, 정말 근사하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앱을 만드는 새로운 방식이 대체 뭘 바꾸는 걸까요? 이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영. 네, 영 원이요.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그 순간부터 직접 디자인하고 코드를 만들고 세상에 공개해서 내 휴대폰에 설치하는 그 모든 과정에 드는 비용이 말 그대로 단 한 푼도 없다는 겁니다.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째, 돈 들어갈 위험이 전혀 없죠. 모든 핵심 도구가 공짜니까요. 둘째, 내 소중한 데이터가 셀 걱정이 없어요. 모든 정보는 내 기기에만 저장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아이디어가 진짜 내 손안의 앱이 됐네 하는 이 엄청난 성취감, 이 모든 걸 단 몇 시간 만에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안전하고 또 강력한 방법이죠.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오후 딱 두 시간이면 충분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잠자고 있는 그 아이디어, 한번 현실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은 무엇을 만드시겠습니까?